땅끝마을 전라남도 해남 절임배추. 연간 생산량 4,000톤. 20kg 김치 20만 박스 이상 생산하는 영농조합법인 채소명가. 정부시설 해남참에서 작업한 안전하고 품질 좋은 해썹 절임배추. 농협, 김치공장, 식자재마트, 식당까지 모두 모두. 절임배추 전국 납품은 채소명가에서. 010-3717-0271, 010-3717-0271.
채소명가가 어떤 곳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예, 채소명가는 절임배추 전문 생산업체이고 우리 땅끝 해남산 배추를 가지고 잘 키워서 연중 소비자들께 아주 적정한 가격에 공급하는 영농조합 법인입니다.
또 이제 어떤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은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반 농협 하나로 마트나 식자재 매장에서 거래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1년 중에 불과 한두 달 정도고, 이 기간 말고도 1년 내내 전국에 있는 배추를 수집하고 저장해서 식당업을 하시는 분이나 김치 공장에 연중 공급하고자 오늘 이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소비자분들이 언제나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연중 택배나 또 수도권 같은 경우는 새벽 배송을 통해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전라남도 해남에 왔는데 땅끝마을이거든요. 온 김에 오늘 배추 한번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남 배추만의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너무나 잘 알려진 대로 해풍을 맞고 자라기 때문에 해남 배추가 육질이 단단하고 고소하고 특별한 맛과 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배추는 9월 3일 정도에 정식을 했던 배추인데 이제 수확을 한 일주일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올해 배추 작황은 잘 된 편인가요?
예, 그 9월 초에 정식 시기에는 비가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제 뒤로 가면서 날씨 온도하고 모든 게 받쳐주면서 전반적으로 작황이 굉장히 좋은 상태로 변해 있었습니다. 특별한 일기상황이 없으면 올해 작황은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표님, 여기 해남참이라고 써 있는데 여긴 어떤 곳인가요?
해남 황산농협에서 주체가 돼서 10여 년간 직접 운영해 오던 절임배추 공장입니다. 우리나라에 소재한 김치 공장의 규모 중 세 번째 안에 들어갈 정도로 잘된 시설입니다. 이 위생적인 시설에서 소비자 여러분들께 항상 꾸준한 단가로 공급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농협에서 모든 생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운영하는 공장이라서 믿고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대표님, 여기는 어떤 작업을 하는 건가요?
여기는 밭에서 지금 막 수확해온 배추를 잘 절여지기 위해서 통을 반으로 자르는 그런 과정의 작업입니다. 직접 이제 절이기 전 바로 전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아까 이절한 배추를 그 배추 뿌리 있는 부분이 좀 두껍기 때문에 더 잘 절여지기 위해서 이 국산 소금을 가지고 그 부분만 일단 지금 좀 더 소금을 더 뿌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요 단계 절여서 지금 이제 담궈놔서 지금 절여주고 있는 그 상태고, 이거 이제 배추를 충분하게 푹 절인 후에 이제 세척, 첫 번째 세척기를 세척 첫 단계로 들어가요.
여긴 어떤 거 하는 건가요?
건지는 겁니다, 이게. 배추를 건져서 저쪽 세척실로 가는 겁니다. 이제 건져온 배추를 겉잎을 또 한 개 자르고 꽁지 부분을 잘라내는 다듬 작업을 하는 과정입니다. 세척 2단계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건져서 물 빼고 박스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의 세척 과정을 거쳐가지고 그 금속 검출기를 또 거치고 마지막 단계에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완제품이 나오는 단계입니다.
대표님, 여기 창고에 왔는데 여긴 어떤 창고인가요?
이곳은 저희 채소명가가 한 15년 전에 준비해 놓은 창고입니다. 2월, 3월에 그 월동 배추들을 수확하여 창고에 저장해 놓고 5월달, 6월달 이런 부분에 공급을 할 계획을 하고 있으며, 또 그 해남 지역에서 출하 안 되는 나머지 강원도 고냉지 배추들도 수확해서 이 창고로 입고돼서 우리 원재료로 쓰이는 그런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 이렇게 포장된 절임 배추가 있는데 이게 20kg짜리거든요.
예.
이게 가격은 어느 정도 되나요, 혹시?
소매 전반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평균적으로 한 4만 원 정도에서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 변동은 이제 해마다 있을 수 있고 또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틀려질 수 있죠.
그렇죠. 예, 예, 조금씩 틀릴 수가 있죠.
그 변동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예, 예.
땅끝 해남 절임 배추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끝마을 전라남도 해남 절임배추. 연간 생산량 4,000톤. 20kg 김치 20만 박스 이상 생산하는 영농조합법인 채소명가. 정부시설 해남참에서 작업한 안전하고 품질 좋은 해썹 절임배추. 농협, 김치공장, 식자재마트, 식당까지 모두 모두. 절임배추 전국 납품은 채소명가에서 010-3717-0271, 010-3717-0271.